안녕하세요. 벌써 6월의 세 번째 주가 됐어요. 이번 주에 이제 한 주의 운을 보도록 할게요. 자, 똑같이 1번부터 4번까지 고를게요. 자, 1번부터 4번까지 번호가 내려져 있어요. 자, 이번 세 번째 주에 기본적으로 이제 네 가지의 섹션인데 여러분이 한 번호를 고르시고 1, 2, 3, 4번부터 마음속으로 정하시고 이제 저희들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을 고르신 우리 유튜버님들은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한번 보실게요. 셋째 주에는 좋은 일이 있으셔야겠죠? 자, 지난주는 어떠셨어요? 잘 진행됐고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었나요? 여러분 보시다가 지난주에 내가 봤는데 너무 맞았어 이러시면 어때요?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아주 좋겠죠? 저는 여러분들이 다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하면서 뽑습니다. 자, 1번을 선택하신 이번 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좋네요. 여러분들이 이제 주중에 전에 풀리지 않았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지인의 도움으로 확실하게 풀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주예요. 자, 화기도 마찬가지 제가 뭐라 그랬어요? 명예와 기분 좋음과 같이 이루어진다 그랬죠. 그런데 칼라도 어때요? 칼라도 노란색이 같이 왔죠. 조언의 칼라는 아마 여러분들이 더 좋은 일을 위해서 더 좋게, 더 내가 지금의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 노력도 했지만 앞으로 더 좋은 거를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는 좋은 일들이 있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1번을 선택하신 여러분들 기분 좋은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되실 거예요. <laughs> 이렇게 말하면 웃기죠. 좋은 일들이 다 있으실 거예요. 자, 2번. 2번을 선택하신 우리 고객분들은 어떠실까요?
돈도 좀 많이 벌고 좋은 사람과 여행도 좀 가고 또 애인이 없으신 분들은 애인도 만나고 이랬으면 좋겠네요. 자, 2번을 선택하신 우리 여러분들, 먼저 주는 어떠셨나 모르겠어요. 이번 주는 거의 안 좋은 게 같이 떴어요. 말씀드리기 좀 뭐한데, 기본적으로 내가 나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 위의 어떤 제도나 회사의 어떤 제도나 또 주위의 어떤 커다란 내가 미치지 못할 힘으로 인해서 나에게 망신수가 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어쩔 수 없이 당하고 가야 되고, 주중엔 일을 내가 잘 처리했다고 해도 마음이 언짢은 거죠. 내가 유리 의자 위에 앉아있기 때문에 남들이 보기에는 너는 그 일을 잘 처리했어, 괜찮아 이렇게 말해도 나는 어때요? 굉장히 불편하고 내가 주스나 칵테일을 먹고 있어도 내가 내가 아닌 것이죠. 그러나 주말쯤에 가시게 되면 아, 그 일이 무엇 때문에 그랬어 이렇게 깨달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에 그 현침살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내가 굉장히 외롭고 힘들어도 분명히 해낼 수 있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보라에 정말로 강인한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 마음속으로 우울하고 힘들고 이럴 때 굉장히 이런 카드가 나오면 저도 참 마음이 아파요, 사실은. 근데 조언으로는 뭐냐면 좋은 친구들과 파티하듯이 조금 이 기운을 잊어버리고 나면 분명히 해결될 수 있으시니까 이번 주는 좀 타인에 의해서 잘못되는 일 또는 내가 열심히 했지만 잘 안 되는 일들이 주초에 일어나서 기분이 우울하실 수 있으나 분명히 해결될 수 있으니까 마음 편안하게 가지시고 기분 좋게 친구들과 한잔 하세요. 자, 좋은 일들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3번을 고르신 분들은 어떤 일이 일어나실까요? 좋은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좋은 일들이 있을 거라는 기운을 제가 놓고 뽑아보겠어요. 줌에서 하나, 칼라로는 어떤 주일까요? 나는 이번 주는 어떤 칼라의 주간이 될까요? 자, 3번을 선택하신 여러분들 같이 나눠 볼게요. 오! 3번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은 이 주는 아마 6월 중에 최고의 주가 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던 일들을 뭐 차분차분 하고 나가지만 그 일이 최고로 완성되고 또 나에게 정말 대바치는 일들이 일어나실 거예요. 성공이라는 키워드와 완성이라는 키워드가 같이 나왔고, 그러나 그런 일들이 매 징검다리를 건너듯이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들이 일어날 거예요. 거기에다 어때요? 백호살이라는 귀한 그 에너지가 같이, 하얀 호랑이가 같이 이루어지니까 여러분들은 안정적으로 가시겠죠. 자, 칼라는 어때요? 밤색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안정성을 가지고 이 주에 이제 좋은 일들을 이루겠지만, 이러면 사람들이 되게 웃긴 게 고집이 굉장히 세어지죠. 그래서 주위의 어떤 일들이나 이런 것들을 남을 바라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조언으로는 여러분들이 다 잘 되고 있을 때 남의 말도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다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그러지만은 이렇게 잘 될 때 잘 해야 되는 것처럼 남의 말도 잘 들으시고 차분한 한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4번. 4번을 선택하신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기다리는 것 때문에 어쩌면 4번을 잘 선택 안 하실 수도 있겠어. 다음에는 4번부터 해드릴게요. 자, 좋은 일들이 있기 바라면서 기운을 넣어서 여러분들에게 자, 어떤 좋은 일들이 있을까요? 자, 4번을 선택하신 우리 고객님들 어떤 좋은 일들이 있을까요?
내가 하시던 일들이 예전엔 조금 전주에 좀 안 됐거나 예전에 안 됐던 일들이 잘 되실 거예요. 그런데 이 일들을 가지고 더 많은 해외나 이런 일들로 이제 사람들을 교류하고 통신으로 교류하고 이런 사업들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그런 한 주가 되시겠어요. 발전적인 한 주가 되시고, 또 우리가 이제 신살 카드로서는 천을 귀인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는 하늘에서 귀하신 보살님 같잖아요. 가는 보살님이 도와주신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어디를 가든 나에게 귀한 귀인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드를 보시고 4번을 선택하신 여러분들 이번 주는 어때요? 굉장히 좋은 일들이 있고 코발트색인데 이거는 굉장히 희망적인 색이에요. 봄의 색이고, 또 조언의 카드도 이렇게 조화, 완성 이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건 뭐냐면 음양의 조화가 잘 되고 어떤 일을 할 때 도와주는 사람도 좋고 하늘의 기운도 도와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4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최고의 한 주가 되시겠네요. 축하드립니다. 이럴 때 어때요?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죠? 감사합니다. 청담동 마님이었습니다.